친해지기까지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는 혈액형은? 우리 벌써 친한 사이잖아 라는 말을 듣고 당황스러웠던 경험이 있나요? 상대방은 이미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은 아직 마음의 문을 완전히 열지 못한 상태일 때 말이에요. 사람마다 친밀감을 형성하는 속도가 정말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몇 번만 만나도 금세 속마음을 털어놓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 반면 어떤 사람은 몇 년을 알고 지내도 여전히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려고 해요. 이런 차이는 단순히 성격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각 혈액형이 가진 심리적 방어 기제, 관계에 대한 가치관, 그리고 신뢰를 형성하는 방식이 모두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어떤 혈액형은 처음에는 열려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표면적인 관계만 유지하려고 하고 또 어떤 혈액형은 처음부터 신중하게 접근해서 오랜 시간을 들여 진정한 친밀감을 쌓아가려고 해요. 빠르게 친해지는 것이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서로를 알아가는 관계가 오히려 더 깊고 지속적일 수 있거든요. 급하게 친해졌다가 금방 멀어지는 관계보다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탄탄한 기반 위에 쌓인 관계가 훨씬 의미 있고 소중할 수 있어요. 첫째, AB형이 친해지기까지 가장 오랜 시간이 필요한 혈액형일 거예요. AB형의 가장 큰 특징은 사람을 정말 오래 그리고 꼼꼼히 관찰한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의 말과 행동, 심지어 작은 표정 변화까지도 세심하게 지켜보고 있어요. 마치 연구자가 실험 대상을 관찰하듯이 말이죠. AB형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이 강해서 감정보다는 이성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사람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일까? 일관성이 있는 사람일까? 나와 가치관이 맞을까? 라는 질문들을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돌리면서 상대방을 평가하는 거죠. AB형의 특징 중 하나는 겉으로는 누구에게나 똑같이 예의 바르고 친근하게 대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AB형과 이미 친해졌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AB형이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는 표준적인 모습일 뿐이고 진짜 속마음은 전혀 드러내지 않고 있는 거죠. AB형이 정말로 마음을 여는 시점은 상대방이 자신의 까다로운 기준들을 모두 통과했을 때예요. 신뢰할 수 있고 지적으로 자극적이고 감정적으로 안정적이라는 확신이 들어야만 비로소 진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해요. 그 전까지는 아무리 오랫동안 만났어도 여전히 벽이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AB형이 한번 마음을 열면 그 깊이는 다른 혈액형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어요. 자신의 복잡한 내면, 독특한 생각들, 그리고 평소에 말하지 않았던 깊은 고민들까지 모두 나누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AB형과 진짜 친해지려면 정말 오랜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하지만 그만큼 특별하고 소중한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응원 부탁드려요. 둘째, A형도 친해지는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혈액형이에요. A형은 기본적으로 매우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이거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도 실수하면 어떡하지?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걱정이 먼저 앞서는 경우가 많아요. A형의 특징은 누구에게나 예의 바르고 친절하게 대한다는 점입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정중하게 인사하고 배려심 있게 행동하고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신경 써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내죠. 하지만 A형의 이런 친절함은 대부분 예의에서 나오는 것이지 진짜 친밀감의 표현은 아니에요. A형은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편이거든요. 특히 자신의 약점이나 부정적인 감정, 개인적인 고민 같은 것들은 정말 가까운 사이가 되기 전까지는 절대 말하지 않아요. A형이 친해지는 과정은 정말 단계적이에요. 처음에는 일반적인 이야기만 나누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고 더 시간이 지나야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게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상대방이 자신을 판단하지 않고 받아들여준다는 확신이 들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A형의 또 다른 특징은 상대방에게 폐를 끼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문제나 고민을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요. 내 얘기 때문에 상대방이 힘들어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면 차라리 혼자 감당하려고 하는 거죠. 셋째, O형의 친해지는 패턴은 정말 독특해요. O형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매우 친근하고 활발한 모습을 보여줘요. 먼저 말을 걸고 유쾌하게 대화하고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데 정말 능숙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O형과는 금방 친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것은 O형의 사교적인 외면일 뿐이에요. O형은 누구와도 쉽게 어울리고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지만 정작 자신의 진짜 속내는 쉽게 드러내지 않아요. 특히 약한 모습이나 힘든 감정, 깊은 고민 같은 것들은 정말 신뢰하는 사람에게만 보여주거든요. O형의 특징은 항상 강하고 밝은 모습을 유지하려고 한다는 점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약해 보이는 것을 싫어해서 힘든 일이 있어도 괜찮아, 별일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넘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O형이 항상 문제없이 잘 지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O형도 사람인 만큼 힘들고 외로울 때가 있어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관계가 되려면 정말 오랜 시간과 깊은 신뢰가 필요해요. O형이 사실 나 요즘 좀 힘들어라고 말할 수 있는 사이가 되려면 그 사람이 자신을 판단하지 않고 받아들여줄 거라는 확신이 있어야 하거든요. O형과 진짜 친해지는 과정은 두 단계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함께 즐겁게 놀고 활동하는 단계이고, 두 번째는 서로의 진짜 속마음을 나누는 단계예요. 첫 번째 단계는 비교적 빠르게 도달할 수 있지만 두 번째 단계까지 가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넷째, B형의 친해지는 패턴도 흥미로워요. B형은 기본적으로 자유롭고 개방적인 성격이라서 누구와도 쉽게 어울릴 수 있어요. 처음 만난 사람과도 금세 편해지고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데 전혀 부담을 느끼지 않죠. 하지만 B형의 이런 친근함은 대부분 표면적인 수준에 머물러요. B형은 가볍고 즐거운 관계는 쉽게 만들지만 깊이 있는 관계로 발전시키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B형은 너무 깊이 들어가는 관계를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B형의 특징은 관계에서도 자유로움을 중시한다는 점이에요. 너무 끈끈하거나 의존적인 관계보다는 서로 독립적이면서도 편안한 관계를 선호해요. 그래서 상대방이 너무 빨리 깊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거나 자주 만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워할 수 있어요. B형과 진짜 친해지려면 그들의 속도에 맞춰줘야 해요. 억지로 친해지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그리고 서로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 거죠. B형이 스스로 이 사람과 더 깊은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다고 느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중요해요. B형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건 일관성이에요. B형은 변덕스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진정성이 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겉으로만 친한 척하는 사람보다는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되거든요. 이렇게 네 혈액형 모두 각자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친밀감을 형성해 나가요. 중요한 건 각자의 페이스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빠르게 친해지지 않는다고 해서 상대방이 나를 싫어한다거나 관심이 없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친해지는 관계가 더 깊고 지속적일 수 있어요. 급하게 친해졌다가 금방 멀어지는 관계보다는 서로를 충분히 이해하고 신뢰를 쌓아가면서 만들어진 관계가 훨씬 의미 있고 소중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변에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만의 속도를 존중해주세요. 그렇게 오랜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진 관계는 분명 더 특별하고 깊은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